여러분의 3초로 한 사람의 인생을 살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반캠을 조금 켜보도록 할까요? 아, 이거 또 오랜만에 반캠인데 살짝. 자, 앞치마까지 야무지게 이제 착용을 하고 왔거든요. 안녕! 예, 아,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 아, 이렇게 또 준비를 해왔고요. 일단 초콜릿은 뜨거운 물에 좀 담가 놓겠습니다. 초콜릿 키트를 제가 또 준비를 해왔거든요. 이게 근데 무슨 키트냐면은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뭐 보이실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컴퓨터 키보드 자판 키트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또 다른 종류의 키보드를 4개 만들어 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콜릿은 다크 초코랑 화이트 초코가 있어요. 이 시즈닝이 아닌데 이거 뭐지? 이거 뭐라고 하더라? 뿌링클, 아니 뿌링클이 아닌데? 아, sprinkle. 아, 그래, 뿌링클. 아니 뿌링클이 아니고 <laughs> 예, 뭐 여튼 그거 예 가져왔습니다. 예. 착샷입니다. 오늘의 의상입니다. 바지는 당연히 잠옷입니다. 국룰 잠옷 바지 입고 왔고요. 일단 초콜릿이 좀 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하나부터 좀 만들어 볼까요? 약간 말린 과일도 있는데요. 오렌지랑 뭐지? 이거 자몽인가? 이렇게 약간 교복처럼 좀 입어놓고 약간 손에 이게 있으니까 좀 약간 불량 학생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laughs> 약간 일진 약간 불량 학생처럼 이제 좀 약간 좀 보이기도 하는데요. 오오오오오 오. 녹은 것 같아요. 충분히 녹은 것 같아요. 일단 처음은 다크 초콜릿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키보드라 가지고 좀 이쁘게 만들고 싶거든요. 이 스파클링 하나하나를 키보드 자판 하나하나에 추가하고 싶어요. 아, sprinkle이구나. 아, 그래. 아, 귀찮아 이씨. 좀 빈 부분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러니까 너무 멋이 없잖아. 아니 이게 뭐예요. 일단 이렇게 1차적으로 뿌렸잖아. 그리고 입에 초콜릿을 덮어. 그리고 한 번 더 뿌려. 그리고 다음에 화이트 초콜릿으로 또 덮어. 약간 그런 식으로 좀 하고 싶거든요. 아니 벌써부터 개망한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벌써부터 개망한 것 같은데? 묻었어. 달다. 빈 곳이 너무 많다고요? 아, 다시 짜 넣을 겁니다. 아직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훈수금지. 야, 너무 많이 뿌렸나? 아니 무슨 라면땅 같이 무슨. 자, 이제 이러고 여기에 화이트 초콜릿 들어갑니다. 야, 근데 이거 식히고 했어야 됐나? 야야, 합쳐진다. 야, 다크 초콜릿이랑 야 화이트 초콜릿 합쳐진다. 에이, 모르겠다. 아, 이거 위에 뭐야 이거. 다크 초콜릿 튀어나오는 거 뭐야 이거 위에. 여드름 마냥. 화이트 에디션으로 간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키보드, 두 번째 커스텀 키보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과일을, 이 말린 과일을 좀 섞어 볼 건데요. 이거는 좀 마지막에 넣는 걸로 하고 반반 키보드 에디션으로 가볼까?
맛있다. 근데 개 잘 넣었어 지금. 이번에는 좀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벽 부분이 살짝 묻긴 했어요. 벽 부분이. 어쩔 수 없지 그건. 이렇게 넣으니까 만들기 개 힘든데? 화이트 구역을 다 넣고 다크를 넣어보라고요? 너 천재야? 야, 어때? 지리지? 먹는 게 반이라고요? 아니에요. 다 일단 넣고 보여드릴게요. 넣고. 야, 이번 거 잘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넣었습니다. 여기서 어떡하지? 아, 일단 굳혀. 오케이. 좋다. 일단 굳힐까? 좋은데? 얘는 어떻게 됐을까? 아, 얘는 개망했다. 아, 얘는 진짜 망했다. 이제 이러고 다른 거 이제 만들고 있으면 돼요. 여기에는 어떻게 할까? 여기에는 아니면 진짜 뒤틀린 황천의 초콜릿 키보드 하나 만들어 볼까? 바삭바삭하게 가자. 뭔가 잘못되고 있어요. 어떡해요? 괜찮아, 내가 먹을 거니까? 자, 잠깐 구역 나누기 중입니다. 잠깐만요. 초코도 때려 넣으라고요? 무슨 소리예요? 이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뒤틀린 황천의 초콜릿 키보드 커스텀이거든요? 이게 예술이야. 어? 이게 예술의 세계라고. 야, 이것만 무게감이 달라 드는데. 야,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아트를 좀 해볼까요? 자, 이거 아까 전에 스파클링 뜯은 거. 나의 미적인 예술 감각을. 야, 어떤데? 아니, 가까이서 봐야 돼. 보여드릴게요. 이게 예술이야. 그리고 아까 전에 굳힌 거 이거는 어떻게 덮을까? 흰색으로 덮을까? 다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거 넣겠습니다. 야, 자몽이 들어갈 데가 없다. 어떡하지? 야, 한 조각 남았어. 이거 어떡해? 어우, 쓴데? 어우. 이거를 뭐라고 하더라? 오랑제트? 말린 거라 써 좀. 자, 이거 또 말리고 이제 위에는 다크초코로 덮겠습니다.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야, 하나는 진짜 진지하게 해보자. 진짜. 얘 뚜껑 덮어놔야겠다. 안 돼! 내 예술이. 내 반쪽짜리 예술밖에 안 남았어 지금. 야, 과일이 너무 위로 툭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안 덮여 잘. 아, 이것도 망했네 씨. 얘도 그냥 예술로 만들까? 어때? 두 번째 예술을 만들겠어. 난 나만의 길을 간다. 난 나만의 길을 간다. 작품명 황천 2. <laughs> 그리고 튀어나온 자몽이라고요? 어허, 조용. 빨간 약이야. 조용 조용. 이거는 어떻게 만들까? 그냥 평범하게 할까? 하나는 그냥 일반용으로 할까? 이미 3개 망한 것 같은데. 화이트 초코가 지금 없고 다크 초코가 좀 많거든요? 이야! 느낌상 이게 제일 망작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이러고 이제 이거 작품명이 또 있어요. 자몽과 오렌지의 사랑이라는 작품이거든요. 이거는 로맨스물입니다. 로맨스물. 자, 작품명 아빠와 아들입니다. 어때요? 이거 하나는 뭐 이거는 아, 근데 이거 써가지고 그냥 그대로 먹기 싫은데. 황천이 슛! 뭘 하려고 했냐면 여기서 이거를 반으로 가르면 이제 하트가 될 거야. 하트 하트. 에휴, 그냥. 아, 이게 제일 망했다. 아, 야, 어때요? 자, 이 작품명은 피자 위 모짜렐라 치즈입니다.
작품 설명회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제일 무난한 키보드 마우스고요. 마우스에 보시면은 이제 왼쪽 오른쪽 이제 LED 등이 들어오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냥 일반적인 초콜릿이죠. 자, 황천 1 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이거 여러분들한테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앞면이랑 뒷면이랑 레전드 황천이고요. 오렌지까지 하나 야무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황천 2. 아, 근데 이거는 좀 이뻐요. 뒷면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이제 나가리가 됐고요. 근데 그 대신에 앞면은 짠! 앞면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초콜릿 부족해서 이제 만든 피자 위 모짜렐라 치즈라는 작품입니다. 마지막 작품이고요. 앞부분은 이렇습니다. 그냥 검은색이에요. 야, 뭐 먹어볼까? 4개를 다 먹을 순 없고 하나만 먹도록 할게요. 이 중에서 제일 궁금한 이놈. 아카페들 내 마음을 받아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바삭바삭해. 어우. 존나 달아. 벌칙까지 먹는다고요? 거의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오렌지 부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분명 오렌지 부분을 먹으면은 약간 쓴맛이 돌고 그래야 되는데, 야, 그냥 오렌지 맛 단 초콜릿인데? 이 스파클링이 지금 제 입안을 막 맴돌고 있어요. 지금 영역 전개 시작했어요. 지금 막. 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좀 간단하게 발렌타인데이라서 이제 초콜릿 키트로, 만들기 키트로 초콜릿을 만들어 봤는데, 자, 오늘의 초콜릿 만들기 대성공!